사람들은 당신이 한 말이나 행동은 잊어버릴 수 있지만 당신이 자신에게 어떤 느낌을 주었는지는 결코 잊지 않는다. 고객 관리는 기술적인 시술 내역을 기록하는 것을 넘어 고객의 삶과 감정을 담는 스토리를 기록하는 것이다. 고객의 대화 속 관심사, 방문 목적, 라이프 스타일을 차트에 담는 습관은 고객에게 나를 기억해준다는 감동을 선사한다. 문제는 이거 당연한 거 아냐 라고 누구나 말한다. 그런데 정작 그렇게 하는 매니저는 많지 않다는 사실이다. 너무나 당연해서 당연히 하지 않는 걸까? 물론 그 결과는 고객이 넘치는 미용실과 그렇지 않은 미용실이라는 결과로 나타난다.
안녕하세요. 일잘러 매니저의 특별한 업무 루틴 3강, 일잘러 매니저들의 고객관리 습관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 매장 고객 차트 혹시 이렇게 쓰여 있진 않나요? 김미소 고객님, 3개월 전 전체 염색, 뿌리 2cm 자람. 솔직히 말해서 이건 그냥 기록이죠. 고객님이 언제 와서 뭘 했는지에 대한 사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어쩌면 이건 우리가 고객을 숫자로만 보고 있다는 슬픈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일 좀 한다는 매니저들은 여기서 완전히 다른 길을 갑니다. 고객 차트를 단순한 기록지가 아니라 뭐랄까, 고객과의 관계를 쫀득하게 이어주는 storybook으로 활용하거든요. 고객은 데이터가 아니라 감정과 이야기를 가진 한 사람이잖아요. 차트에 그 사람의 스토리가 담기는 순간 모든 게 달라집니다. 아, 맞다. 다음 달에 따님 졸업식이라 머리 예쁘게 해야 한다고 하셨지. 요즘 새로운 강아지 때문에 잠을 설친다고 하셨는데 괜찮으려나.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고객에게는 정말 큰 감동으로 다가와요. 나를 그냥 돈 쓰는 손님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 기억해 주는구나. 신뢰는 바로 이런 지점에서 폭발적으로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스토리는 대체 어떻게 모아야 할까요? 고객을 앞에 앉혀놓고 취조하듯이 물어볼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비결은 의외로 간단해요. 시술하는 동안 또는 대기하며 차 한잔 하시는 동안 나누는 자연스러운 대화 속에 모든 힌트가 숨어 있거든요. 어떻게 물어볼까? 오늘 머리 하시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세요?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그냥 기분 전환일 수도 있고 중요한 면접이나 여행을 앞두고 있을 수도 있죠. 주말엔 보통 뭐 하세요? 요즘 제일 재밌는 게 뭐예요? 처럼 가벼운 질문들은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을 엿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창문이 되어줍니다. 무엇을 기록할까? 일잘러 매니저는 차트에 이런 항목들을 빠뜨리지 않는답니다.
네, 예약 정보 확인되었습니다. 오늘 C컬
라이프 스토리, 직업, 가족 이야기, 취미, 심지어 키우는 반려동물 이름 같은 거요. Style motivation, 왜 스타일을 바꾸고 싶어 하는지, 여행, 면접, 아니면 그냥 기분 전환, conversation memo, 대화하다가 나온 핵심 키워드들, 제주도 한 달 살기 계획, 아들 수능 걱정 등. 어떻게 써먹을까? 자, 이렇게 스토리를 차곡차곡 쌓아두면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고객이 재방문했을 때 차트를 쓱 보고 제주도 여행은 잘 다녀오셨어요? 하고 툭 던지는 거죠.
이 한마디가 고객과의 심리적 거리를 순식간에 무너뜨립니다. 생일이나 기념일에 맞춰 개인화된 메시지를 보내는 건 기본이고요.
네, 예약
사실 이게 진짜 중요한데 스토리 중심의 차트는 단순한 고객 관리를 넘어 우리 매장만의 대체 불가능한 자산이 됩니다. 만약 담당 디자이너가 그만두더라도 이 storybook만 있으면 새로운 디자이너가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처럼 그 고객을 응대할 수 있어요. 고객은 더 이상 어떤 디자이너에게 종속되지 않고 우리 매장의 찐팬이 되는 거죠. 결국 충성 고객을 만들고 재방문율과 소개를 폭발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투자가 바로 이 스토리 기록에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본 강의 스크립트와 컨설턴트의 one point lesson 그리고 관련 주제에 영감을 주는 추천 도서가 PDF로 제공됩니다.